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해외 여행객이 제주도 여행을 다녀와서 놀란 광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글로벌 커뮤니티 레딧의 한 해외 네티즌이 한국의 제주도에 여행을 가서 놀란 길거리 광고 사진 한 장을 올렸는데요. 피자 광고였는데 영어로 I love you JESUS라고 적혀있는 벽에 걸린 광고판이었습니다. 이를 보고 해외 네티즌들은 놀라며 가능한 빨리 티셔츠에 이 그림을 그려넣고 싶어요. 여수에서 제주까지 페리를 타고 가면 예수에 대한 이 표지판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이 광고판에 대해 잘 아는 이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제주도의 이재모 피자입니다. 프랜차이즈 오너인 이재모는 열렬한 크리스천입니다. 그는 프랜차이즈 내부에 성경 구절을 게시하기도 합니다. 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재모 피자는 부산에 1992년에 개업한 피자집으로 피자에 들어간 임실 치즈의 풍부한 양과 풍미로 유명해졌습니다. 평일에도 만석에 웨이팅이 밀릴 만큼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피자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성지로 불릴 만큼 대단한 맛집으로 소문나 있습니다. 이렇게 부산 지역에서는 이재모 피자는 가장 유명한 피자 프랜차이즈가 되었는데 지난 2024년 4월 제주도까지 상륙해 제주점을 오픈했습니다. 오픈하자마자 내건 광고판에 I love you JESUS를 적어 놓은 것이죠. 이재모 대표는 독실한 크리스찬으로 알려졌는데요. 매장에서 피자 사진 위에 I love you JESUS라고 크게 써 놓았습니다. 또한 피자집은 주말 장사가 중요하지만 매주 일요일 모든 지점이 휴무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서울의 유명 백화점에서도 입점을 제안했지만 일요일에 오픈해야 한다고 해서 장사 안 한다고 바로 거절했다고 했습니다. 부산에 이어 제주도까지 간 이재모 피자는 이곳에 오는 모든 이들에게 I love you JESUS를 보여주면서 예수님을 알리고 있는데요. 과거 부산시 광복동, 서울의 명동과 같은 번화가에서 수천 개의 상점의 간판을 깨끗이 정비하고 매년 12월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를 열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데 앞장서기도 했습니다. 이재모 대표는 드림호산나 교회 장로로 많은 이들에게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모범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거 하루에 200만 원의 매출을 내는 술집의 오너였지만 너무나도 방탕하게 살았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술에 취해 집에 가던 자신의 모습에서 어린 시절 자신을 버리고 떠났던 친아버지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이후 아버지와 헤어지고 일남 이녀를 키우며 고생한 어머니가 암에 걸리면서 이재모 대표는 어머니만 낫게 해주시면 술집을 정리하겠다고 서원 기도를 드렸습니다. 놀랍게도 어머니의 암이 기적처럼 치유되었지만 병이 나으니 돈 모으는 재미에 빠져 1년만 더 술 장사를 하겠다고 기도를 바꿨습니다. 결국 1년 뒤 어머니는 자궁암이 다시 발견되었고 이재모 대표는 주님께 두 손을 들고 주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이후 제자 훈련을 받고 술과 담배를 끊고 술집도 과감하게 정리했습니다. 이재모 대표는 가구점을 오픈했는데 실패하고 피자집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피자 만들기 노하우를 얻기 위해 안 가본 피자집이 없을 정도로 다녔고 쓰레기통을 뒤져가며 먹다 남긴 피자 찌꺼기를 연구했습니다. 은혜를 받아 믿음이 커졌지만 자신을 버린 친아버지에 대한 원망은 사라지지 않았는데 그의 내면에서 아버지와 화해하라는 음성이 자꾸 들려왔습니다. 결국 수소문 끝에 수원에 있는 아버지를 찾아 용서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이후 이재모 대표는 가정뿐만 아니라 지역 사회에서 예수님을 알려나갔습니다. 광복동 거리의 크리스마스 트리 축제를 기획하고 축제를 통해서 상권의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미국 국회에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못쓰게 했지만 자신은 예수님의 오신 날을 알리고 싶어서 이런 축제를 기획했다고 했습니다. 이재모 대표는 축복이나 성공은 환경적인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 충만하면 환경적인 축복은 자연히 따라온다라고 말하며 자신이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실천하는 작은 예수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재모 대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자신이 있는 곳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